정말로 이분은 귀하신 분입니다. 우리들의 영웅이신 고 박정희 대통령 명예이신 박근혜 의원님을 모시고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엽제 전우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중하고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이형규 총회장님, 그리고 석정훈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박유철 보훈처장님과 또 이상훈 전 국방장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특히 베트남에서 찾아주신 도스웬 비엔 베트남 고엽제 협회 단장님과 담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나라를 위해서 가장 소중한 젊음을 희생하시고 그것도 모자라 지금까지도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시는 여러분을 뵈니 정말 너무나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진심으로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미군은 세 가지 자부심을 가지고 산다고 합니다. 첫째는 봉급이 전 세계 군대 가운데 가장 높고, 둘째는 가장 최신 장비를 갖추고 있고, 셋째는 살아서든 죽어서든 반드시 고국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마지막 남은 유골 한 조각이라도 반드시 고국으로 돌려보내는 미국의 정신이 미국인들의 애국심의 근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조국은 조국을 위해서 희생하신 선배님들께 과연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월남전 참전 용사로 세계 평화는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에도 이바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가난한 조국의 근대화의 길을 밝히는 촛불이셨습니다. 스스로를 불사르면서 주위를 밝히는 용감하고 희생적인 여러분의 애국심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월남전에 참여했다가 고엽제로 고통받는 환자들은 애국한 대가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많은 분들이 한을 가슴에 안고 돌아가십니다.
여러분들이 피를 흘린 조국은 왜 아무런 말이 없습니까? 조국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여러분들에게 진정 조국은 살아있는 것입니까? 사십여 년 전에는 피를 흘리며 공산주의와 싸웠고 지금은 국가와 편견과 싸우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정치인으로서 안타까움과 무거운 책임을 느낍니다. 제가 한나라당 대표 시절이던 재작년 유월에 한나라당은 고엽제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당의 반대로 무산되었습니다. 그때 광주에 사는 고엽제 후유의증 전우의 부인께서 한나라당 홈페이지에 올린 글을 봤습니다. 장애 이 급 판정을 받은 아픈 몸을 이끌고 노점에서 겨우 생계를 꾸려온 남편이 쓰러져서 고엽제 연금 삼십오만 원으로 생계를 꾸려가고 있다는 가슴 아픈 사연이었습니다. 정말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나라가 여러분과 같은 분들에게조차 책임지지 못하면 제대로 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제 조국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저는 고엽제 피해자분들이 국가유공자로 대우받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전용 병원과 복지시설 설립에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저는 지난 이월에도 전우회 사무실을 찾아뵙고 해결 방안을 찾겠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정기총회에 찾아온 것은 여러분의 아픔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드리는 위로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명예를 되찾아 드리는 일에 앞장서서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정치를 할 것입니다. 조국을 위해 희생하신 영웅들에게 조금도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전쟁터에서 생사고락을 함께한 전우들이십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눈물과 고통을 함께하는 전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린 여기 괜찮아요.
박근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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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